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기아 자동차를 대표하는 국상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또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 출고가 무려 6,300만원에 출고가 되었지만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85%나 감가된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K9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 정말 가성비 넘치는 K9 차량 준비한 첫번째는요 이 차량 전면부 쪽을 보시면 은 전방 카메라와 89풀 LED 라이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두번째로는 안쪽 편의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선이탈 후측방 감지센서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마지막 세번째로는 연식대비 굉장히 짧은 키로수 8만키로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컨디션부터 엔진미션 상태까지 정말 훌륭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중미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K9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에 2012년 10월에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8만 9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기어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 한방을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가성비 넘치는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50만원, 950만원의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돌팁 면상으로 인해서 크랙한 부분이라던가 트위팅 뜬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 본네트나 앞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 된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축으로 길게 뻗어서 있는 헤드라이트 상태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89퍼 LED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문 쪽도 한번 비춰 드릴 건데요. 앞쪽 핸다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의 휀다까지 사선으로 비띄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이 같은 경우에는 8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도 동일하게 80% 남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트렁크 청결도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축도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뒤쪽 핸다부터 뒷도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콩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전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950만원에 만나볼 수 있는 가성비 넘치는 K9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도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1, 2번 슬로지정을할수 있는 메모리 시트와 햅틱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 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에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동기 프로토 에어컨과 각종 오디오 킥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자 파킹 시스템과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카메라 버튼과 스노우 모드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 쪽도 비춰드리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디가 변색됐거나 오염된 흔적들 하나 없는 깔끔한 핸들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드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트립창 매뉴얼 버튼 적용되어 있고 핸들 좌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 프리 기능과 차선이탈 시스템 핸들 열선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식 텔레스코픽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 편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버튼과 전방 감지기 온오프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 계기판 쪽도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89,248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우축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지원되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e 시트 탑승을 한번 해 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앞내수 쪽도 비춰 드리면 뒷좌석에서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할수 있는 3종 기능과 아래쪽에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워크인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앞쪽 미디어 창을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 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 자동차의 K9 3.3 GDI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의 2012년 10월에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 거리는 89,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기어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 누이조 참방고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는 K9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50만 원, 950만 원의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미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진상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